셋째 주마다 다음 달 신작 게임을 소개하는 시간, 아무튼 리뷰어즈의 신작 소식입니다. 자, 이번 2024년 2월 신작 게임들은 어떤 것들이 출시될까요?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게임은 Granblue Fantasy의 신작인 Granblue Fantasy Relink가 2월 1일에 출시됩니다. 이 게임은 판타지 세계를 탐험하는 모험가 악의 조직인 아비아 교단과 맞서 싸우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고 하며 원작의 시스템을 최대한 많이 구현한 작품이라고 하죠. 턴제 게임에서 액션 게임이 된 만큼 원작의 요소인 4인 파티 구성, 오의, chain burst, overdrive, 브레이크 같은 전투 시스템을 장르에 맞게 집어넣었다고 하며 액션 게임에 익숙하지 않은 팬들을 위한 AI 시스템인 풀 어시스트 모드가 도입하여 액션 게임을 어려워하는 유저들이라도 즐길 수 있도록 구현해 놓았다고 합니다. 거기다 싱글 플레이 외에도 100가지의 다양한 멀티플레이 퀘스트도 존재하고 있다고 하니 액션 협동 게임을 좋아하시는 유저라면 상당히 만족스러울 작품으로 보이는데요. 제작진의 말로는 엔딩 이후 콘텐츠까지 포함하면 대략 40시간 정도의 상당히 긴 플레이 타임을 제공한다고 하니 뭔가 진득한 액션 RPG를 플레이하고픈 유저라면 상당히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주술회전 전화향명이 같은 날 2월 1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이 게임은 만화 주술회전을 활용한 게임으로 주령과 주술사들의 참혹한 전투를 다루고 있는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게임의 방식으로는 2대2로 태그매치 형태로 진행된다고 하며 각 캐릭터들마다 조합된 연계 기술들이 존재하여 보는 맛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이죠. 싱글 플레이에서는 원작의 스토리를 그대로 따라가는 형태를 취하고 있으나 게임만의 오리지널 스토리도 포함되어 있다고 하며 PVP에도 성장하고 주령을 잡는 PVE 콘텐츠도 존재하고 있다고 하니 팬들 입장에서는 괜찮을 것으로 보이는 게임인데요. 만화 주술회전을 상당히 좋아하셨던 유저들이나 가볍고 화려한 액션이 포함된 대전격투 게임을 찾고 있었다면 이 게임 괜찮을 것 같네요. 페르소나3의 리메이크 작품 페르소나3 리로드가 2월 2일에 출시됩니다. 페르소나3 리로드는 2006년에 출시된 3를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원작을 더욱 강화시킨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게임의 큰 줄기 자체는 그대로 이어가나 그래픽 상향 외에도 UI, 캐릭터 밸런스, 인터페이스 등 다양한 요소들을 수정 보완했고 페르소나5의 대시, 스킬 시스템, 오브젝트 파괴 등 일부 기능들을 적용했다고 하죠. 거기다 게임 스토리에서도 원작이 없었던 새로운 요소들을 추가했을 뿐만 아니라 대화 베리에이션, 애니메이션 등 재탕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줬는데요. 3의 감성을 느끼고픈 유저들에게는 약간 아쉬울지도 모른다는 평가가 존재하기는 하나 원작의 추가 스토리나 발전된 게임성 하나만큼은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 작품이니 페르소나 시리즈를 좋아하는 유저나 JRPG 스타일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기대할 만한 작품으로 보입니다.
범죄자 팀 vs 히어로들의 전투를 다룬 작품인 수어사이드 스쿼드 킬 더 저스티스 리그가 2월 3일에 출시됩니다. 수어사이드 스쿼드 킬 더 저스티스 리그는 배트맨 시리즈로 유명한 아캄 시리즈의 전통적인 후속작이자 마지막 작품으로부터 5년 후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이라고 소개했는데요. 게임의 스토리는 범죄자들로 구성된 팀인 수어사이드 스쿼드가 세뇌당한 저스티스 리그를 처리하는 임무를 달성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하며, 트레일러에서 보여준 모습에서는 사뭇 진지한 느낌보단 유쾌한 내용을 보여줬죠. 전투 방식은 최대 4인까지 플레이 가능한 TPS 장르로서 GTA 시리즈처럼 주변을 돌아다니며 행동하는 오픈 월드라고 설명했으며, 압도적인 스펙을 지닌 히어로들의 약점을 공략하는 형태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아캄 시리즈가 상당히 잘 만들었던 만큼 이번 후속작도 기대가 되는 이 게임, 아캄 시리즈를 재밌게 하신 유저들이나 TPS 장르를 찾고 있었다면 기대해 볼만한 작품 같습니다. 본격 우정파괴 게임의 후속작 HELLDIVERS 2가 2월 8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HELLDIVERS 2는 전작이 한 화면을 공유하는 top view 형태에서 3인칭으로 변경된 작품으로 전작과 마찬가지로 적대 세력들에게 민주주의를 먹여주는 임무를 맡는 게임인데요. 전작과 달라진 점으로는 한 화면을 공유를 안 하기 때문에 게임의 스케일이 커졌다는 점과 stratagem 시스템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포격이나 무기 지원 등 전작의 요소들을 TPS 장르에 맞게 재설계되었고, 장착된 장비에 따라 특화된 요소가 추가되었죠. 전작과 마찬가지로 최대 4인까지 멀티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점이나 플레이어들의 모든 공격, 소환들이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피해를 입히는 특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서 전작의 재미 요소도 같이 가져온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작보다 스케일은 커졌지만 여전히 전작의 감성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니 누군가와 같이 즐길 게임으로 추천드립니다. 사냥꾼과 유령을 활용한 액션 게임인 Banishers: Ghosts of New Eden이 2월 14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이 게임은 연인이자 유령이 된 안테아 두아르테와 유령 사냥꾼 레드맥 레이스가 망령들을 처리하는 이야기를 다룬 게임으로 독특한 액션이 특징인 작품인데요. 트레일러에서 보여준 모습으로는 공격 도중 다른 캐릭터로 스위칭하여 연계 공격을 하거나 캐릭터들의 특징을 활용하여 멀리 이동, 망령의 시점으로 보는 등 다양한 시스템들이 존재하는 것으로 보이며, 게임 내에서는 자신의 선택에 따라 결말이 달라지는 선택형 엔딩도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약간 아쉬운 점이라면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아서 스토리를 보는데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으니 액션도 좋아하고 어느 정도 영어도 되시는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해상에서 펼쳐지는 오픈 월드 게임 Skull and Bones가 2월 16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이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3편의 해상전에서 따온 작품으로 부가 콘텐츠였던 요소를 확장시켜서 아예 정식 게임으로 탄생한 작품인데요. 게임의 특징으로는 해상전이 주요 콘텐츠인 만큼 범선에 따른 장단점과 특수 스킬이 존재하고 있으며 현실적인 배부터 판타지에 나올 법한 배들까지 다양한 요소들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또한 해상 오픈 월드를 달고 있는 만큼 배를 타고서 주변의 자원을 채취하거나 해적들 또는 플레이어들과 전투를 통한 약탈, 보물을 찾아 떠나는 모험 등 해상의 자유로운 낭만을 즐기는 작품이라고 설명했는데요. 2018년에 개발을 선언하고 약 6년 만에 출시되는 이 게임, 해상 전투가 상당히 기대되는 한편에 기다린 기간만큼이나 조심스러운 작품이니 좀 더 정보가 많이 풀린 뒤에 구매를 생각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마리오와 동키콩의 크로스오버 작품인 마리오 vs 동키콩이 6월 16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이 게임은 2004년에 출시된 마리오 vs 동키콩의 리메이크 작품으로 미니 마리오 인형을 갖지 못하게 된 동키콩이 장난감 공장에 들어가서 난장판을 일으켜 마리오가 이를 막는다는 게임인데요. 게임의 방식은 마리오를 조종하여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플랫폼 게임이지만 이번엔 퍼즐 요소를 도입하여 머리를 쓰는 요소가 많은 작품이며 쿠파가 아닌 동키콩이 보스로 등장한다고 하죠. 리메이크되면서 추가된 요소로는 새로운 스테이지 2종 추가와 협동 플레이도 가능하게 되어서 혼자서는 어려웠던 퍼즐을 같이 풀 수 있도록 만든 것과 특정 조건을 완료하면 고인물들을 위한 타임 어택 모드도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마리오 게임에서 퍼즐적인 요소를 상당히 좋아하셨거나 가볍게 즐길 플랫폼 게임을 찾고 있었다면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레이싱 서바이벌이라는 독특한 장르의 게임인 Pacific Drive가 2월 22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Pacific Drive는 괴기한 현상으로부터 도망치면서 생존하는 게임으로 미스터리한 비밀을 풀어가는 여정을 담은 게임이라고 하죠. 트레일러에서 보여준 게임의 특징으로는 자동차 운전을 통해서 일정 위치에 도달하고 차를 업그레이드하는 형태로 진행되는 방식으로 보이며 이동하는 동안 괴기한 현상들이나 바위가 올라오는 등 기존 생존 게임과 다른 양상이 눈에 띄는 작품인데요. 레이싱을 좋아하면서 뭔가 괴기스러운 분위기도 좋아하시는 게이머라면 관심을 가져볼 만한 작품이 아닌가 싶네요. 살인적인 추위에서 살아남는 게임인 Winter Survival이 2월 29일에 출시됩니다. Winter Survival은 친구들과 워싱턴산 주립공원에 하이킹을 하려다 조난당하고 강추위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치는 생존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게임의 특징으로는 추위, 갈증, 배고픔, 체력, 정신력 같이 플레이어가 살기 위해 꾸준히 관리해야 되는 요소부터 상처, 질병, 날씨같이 외부적인 요소들을 넣어 구조될 때까지 버티거나 경비소까지 도달하여 살아남는 등 극한의 상황에서 살아남는 어려운 생존 게임 요소를 갖추고 있죠.
거기다 게임 모드로는 엔딩이 존재하는 스토리 모드, 오래 살아남는 것을 목표로 하는 콜드웨이브, 보통 생존 게임같이 꾸미고 즐기는 무한 모드까지 지원하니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에 맞춰서 즐길 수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약간 불안한 점이라면 데모 버전에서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한 작품이라는 점과 한국어를 지원 안하기 때문에 좀 더 정보가 풀리고 다른 게이머들의 평가를 보고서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게임은 파판 시리즈 중에서도 명작이라고 불리는 리메이크 작품의 후속작 파이널 판타지 7 리버스가 2월 29일에 출시됩니다. 이 게임은 전작과 이어지는 두 번째 작품으로 미드가르 탈출 직후부터 원작의 마지막 파트인 잊혀진 도시까지 이어지는 작품이라고 소개했는데요. 전작과 마찬가지로 턴제와 액션 모드로 전투가 가능하다고 했으며 추가된 시스템으로는 연계 액션, 어빌리티 같은 두 캐릭터들 간의 시너지를 이용한 공격 스타일이 추가되었다고 하죠. 맵이 전작보다 더 커진 만큼이나 탈 것을 넣어 이동의 편의성이 추가되었고 3D battler, 초코보 레이스, 지바이크 등 다양한 미니게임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전작으로부터 약 4년 만에 출시된 이 게임, 파판 팬 혹은 전작을 재밌게 즐겼던 유저들이나 액션 RPG 장르를 좋아하시는 유저들이라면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2월의 신작 게임들은 1월과 마찬가지로 대작이 많이 쏟아진 달이 아닌가 싶은데요. 대다수의 게임들이 긴 플레이 타임을 지원하는 것으로 보이니 하나를 구매하고 천천히 다른 게임들을 즐겨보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2월 신작 게임들 중에서 어떤 게임이 가장 기대가 되시나요? 영상 만족스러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무튼 리뷰어즈의 느삼이었습니다.